리얼레몬 하이볼, 생레몬의 상큼한. 탭을 수직으로 올려주세요. 써있네요. 음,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이게 요즘 핫하다 그래서 한번 맛을 보려고 그래요. 따는 걸 잘 따야 되는데 넘치면 어떡하지? 헉, 깜짝아. 어이, 으, 으, 으. 아, 이거 안 흔들었는데 왜 이러지? 아우, 다 젖었네. 아, 조심했어야지. 조심, 조심. 아, 또 질질 흘렸네. 또 질질질. 으, 온몸에 레몬 냄새 날 것 같아요, 지금. 다 흘렸어, 다 흘렸어. 아, 아, 또 무섭네. 이것도 하려니까. 아, 이렇게 따라하는 거구나. 아, 근데 똥손이에요, 똥손. 어우, 못하고 있네, 또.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따? 아, 이게, 이게 손을 한번 다쳐가지고, 제가 손이 한번 다쳤었잖아요. 심하게. 그래서 이게 이런 거 할 때 이게 날카롭잖아요. 이게 무서워요, 전 사실은. 진짜로. 장난 아니고 이게 어떡하지, 이거, 이거 못 따겠는데 너무, 너무 무서워. 어머, 이 날카로움만 봐도 제가 이 트라우마가 있어요. 이 손가락이 여기 제가 여기 손가락이 여기 절단됐었어요. 절단. 아유, 다친 것도 아니고 그냥 절단, 절단. 어우, 끔찍하죠. 생각만 해도. 두 번 수술해서 두 번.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보면 날카롭잖아요, 여기가. 아휴, 이거 오늘 못 먹겠다. 아무래도 따지를 못해서 빨대로 꽂아서 먹을까? 어, 이거 무서워서 진짜, 진짜, 진짜 무서워서 못하겠다. 진짜로. 어, 이거 지금 장난 아니고. 아우, 저 보는 사람 좀 깝깝할 수는 있겠지만 제가 이게 엄청 겁이 많습니다. 이게 어, 좀 거의 좀 열렸어요. 으! 으! 아, 이거 안 되겠다. 아무래도 반은 땄는데 이 끝이 또 하면 뚝 소리 날 거 아니에요. 지금 쪼마카처럼. 아, 이거, 이거 진짜 먹기, 저는 이게 먹기 힘들 것 같습니다. 여기 레몬이 들어있네요. 근데 레몬? 어머, 레몬이 들어있어요. 그래, 내가 먹을 거니까 손가락 넣어서, 손가락 넣는 것도 무섭네. 아, 이게 또 숨네 또. 아, 진짜. <laughs> 젓가락 꺼내야 되나? 됐다. 음, 레몬이 하나도 안 시네.
근데 원래 술을 먹는 거야, 레몬을 먹는 거야? <laughs> 레몬을 올려놓고 마시는 게 맞는데 레몬을 꺼내갖고 뜯어먹고 앉았네. <laughs> 근데 우선 그래도 날카로운 게 있어서 저는 이거 입을 못 댈 것 같아요. 이게 빨대를 갖고 와서 아무래도 빨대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빨대를 갖고 있어요. 빨대. <laughs> 아, 이게 빨대를 먹으면, 응? 엄청 제 입에는 이게 조금 뭐랄까? 시원한 맛은, 그러니까 레모네이드, 아, 레모네이드, 레, 레모네이드? 그 레모네이드 맛이네. 술, 술 같지가 않아. 응. 근데 이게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저 얼음컵을 갖고 왔어요. 왜냐면 이거 그냥 먹기에는 이게 시원하지가 않아요. 시원해. 시원하지가 않아. 얼음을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냥 먹기에는 시원하지가 않아. 어, 이렇게 얼음이 맛이 없냐. 이렇게 얼음을 넣어서. 근데 지금 얼음이 왜 안 내려가냐. 위에 걸려가지고. 아, 진짜. 빨리 녹아라, 녹아라, 녹아라. 그쵸. 혼자 잘 놀죠? 맞아요. 혼자 놀아야지 뭐. 헥! 두꺼비. 두꺼비 망치. 자, 이제 얼음이 들어갔으니까 좀 시원한 맛은 있겠죠? 어째 시원하니까, 음, 시원하니까 좀 맛있다. 이게 근데 냉장고 들어간 지 꽤 됐는데 이렇게 왜 안 시원한 거지? 되게 오랫동안 있어야 되나? 어, 써있네. 개봉할 때 날카로우니 조심하라고. 봐봐, 이게 위험하다니까. 어. 이게 손 많이 다쳐요, 사실은. 이런 거 할 때. 생 레몬의 씨앗이 포함될 수 있으므로 음용 시 주의. 씨앗. 음. 청소년은 먹지 말고. 응. 청소년이 좋아하는데 생 레몬이 들어서 더 상큼해요. 레몬이 일 점 팔육사, 응. 삼백오십이 밀리그램.
하이볼 생 리얼 레몬. 그냥 괜찮네요. 근데 저는 그 저 뭐지? 저 하이볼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 뭐지? 짐, 짐 뭐더라? 짐, 짐볼 하이볼인가? 레몬 진, 진, 그 저거 있잖아요. 생각이 안 나요, 위스키 이름이. 짐볼 하이볼? 그것도 맛있는 것 같은데? 레몬하고 자몽만 나온 만든 거. 음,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좀 이게 새콤하고 시큼하면서 좀 깔끔해요. 다 마시고 나서 이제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래도 괜찮아요. 여름에 비타민도 필요하니까 마실만 한 것 같아요. 예, 마실만 하고, 음, 이것도 그래도 강추해드리겠습니다. 리얼레몬 하이볼 생 레몬의 맛을 보았습니다. 안녕.